기초연금 4월 25일에 중단될 수 있습니다. 감액 탈락 막으려면 꼭 확인하세요. 안녕하세요. 시니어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정보 채널 일상한줌입니다. 오늘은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아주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. 4월 25일 지금까지 잘 받고 계시던 기초연금이 갑자기 중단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재산이나 소득이 전혀 변하지 않았는데도 말이죠. 왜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요? 오늘은 그 주요 원인 3가지와 함께 평소 주의하셔야 할 핵심 사항까지 정리해 드릴게요. 이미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물론 곧 신청하실 분들까지 해당되는 내용이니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. 기초연금 기본 조건 다시 보기. 기초연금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만 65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 하위 70%에게 지급됩니다. 2025년 기준 단독 가구는 소득인정액 월 228만 원 이하, 부부 가구는 월 364만 8천 원 이하여야 합니다. 최대 지급액은 단독 가구는 34만 2,510원, 부부 가구는 54만 8천 원입니다. 4월 25일 기초연금 중단 위험. 주요 원인 3가지. 1. 부동산 공시지가 상승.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공시지가 인상입니다. 2025년에 지급되는 기초연금은 2024년 기준 공시지가를 반영합니다. 4월 25일 공시지가가 조정되며 예기치 않게 소득인정액이 초과될 수 있어요. 아파트 공시지가 1.52% 인상, 단독주택 0.57% 인상, 토지 1.1% 인상. 예를 들어 공시지가가 1억 원 오르면 소득인정액이 약 33만 2천 원 인상됩니다. 이 때문에 기준을 초과하게 되면 연금이 감액되거나 중단될 수 있습니다. 2. 이자 및 근로사업소득 증가. 고정소득이 없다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. 기초연금은 모든 종류의 소득을 반영합니다. 국민연금, 직역연금, 사업소득, 이자소득 등. 특히 예적금 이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예를 들어 1억 원 예금에 연 3% 이자 소득인정액 약 21만 원, 연 4% 이자 소득인정액 약 29만 3천 원. 원금까지 포함하면 소득인정액은 최대 55만 9,990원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. 하지만 공공근로, 자활근로 소득은 소득에서 제외되니 참고하세요. 3. 금융재산 증가. 자녀 출가 후 작은 평수로 이사하면서 기존 집을 매도하면 생긴 차익이 금융재산으로 잡힙니다. 예를 들어 서울 거주 70세 어르신이 5억 원짜리 집 매도 후 3억 원 집으로 이사한 후 남은 2억 원이 금융재산으로 간주되어 기초연금 중단 위험이 있어요. 또한 이사한 지역에 따라 재산공제액이 다릅니다. 서울광역시 1억 3,500만 원, 중소도시 8,500만 원, 농어촌 7,250만 원. 즉 지방으로 이사하면 공제금액이 줄어들어 더 많은 재산이 반영될 수 있습니다. 기초연금 감액 탈락 방지 주의사항 10가지. 자녀에게 재산 증여 시 조심. 고의로 줄여도 일정 기간 본인 재산으로 간주. 자녀에게 증여세 부담까지 생길 수 있음.
고급 자동차 보유 시 제외. 차량 가액 4천만 원 이상이면 기초연금 제외. 자녀와 자동차 공동명의 지분이 1%여도 전액 본인 재산으로 간주. 고급 회원권 보유 시 골프, 요트, 콘도 회원권은 전액 소득 환산. 국민연금 연계감액. 국민연금 월 51만 3,760원 초과 시 기초연금 최대 50% 감액. 부부 동시 수령 시 각각 20%씩 감액 적용됨. 소득역전 방지 감액. 소득인정액 기초연금 합산 시 선정기준 초과분은 감액. 부부 재산은 합산 평가되기에 배우자 소득재산 증가에 주의해야 합니다. 고급 자산 매입. 일정 수준 이상이면 소득으로 간주될 수 있음. 신고 의무 미이행. 소득재산 변동 시 즉시 신고하지 않으면 환수 및 중단 가능성이 있어요. 이번 4월은 특히 소득인정액 재산정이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. 지금까지 말씀드린 주요 항목들 꼭 체크하셔서 기초연금 중단이나 감액되는 불이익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. 혹시 오늘 들으신 내용 중 폐지되었으면 하는 제도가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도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